아 뭐야? 헤이!
아 진짜 뭐야?
뭐야 뭐야 왜 자꾸 헷갈리게 해? 아 진짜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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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마음을 뺏어놓고 좋으면 좋은 거지 이쁘면 이쁜 거지 확실하게 말 좀 해봐요.
뭐야?
카톡을 보내놓고 대답이 없어.
이런 꿈을 꿨다니까 내가. 응?
깜깜무소식에 말쑥만 타네.
뭐야? 갯지렁이 아니야? 갯지렁이.
마음이 있다는 건지 없다는 건지 내 속을 어찌 알겠어.
갯지렁이. 금붕어 아니야? <laughs> 이거 뭘까요? 오, 잡긴 잡았네. 뭐지?
귀여워요.
낙지, 낙지.
밥 한 끼 먹재서 기다렸더니 급한 일이 또 생겼다고.
아니, 낙.
아 진짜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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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자꾸 헷갈리게 해. 아 진짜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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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마음을 뺏어놓고 좋으면 좋은 거지 이쁘면 이쁜 거지 확실하게 말 좀 해봐요.
뭐야 뭐야 뭐야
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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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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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뭐야 뭐야
자, 잘 다녀오세요. 응.
싸싸 좋다.
좋다! DJ 비트 틀어줘요. 기쁠 때 뭐야?
웃음이 절로 나 눈물만 뚝뚝 나 속에서 열불나.
슬플 때 뭐야? 화날 때 뭐야?
아, 우리 서울 무형유산 이수림 부이사장님께서 꽃게를 잡으셨답니다.
말도 못해. 아니요.
우리 한번.
희망도 서름도 있는겨.
자, 작은 꽃게 새끼입니다.
정답은 없는겨. 웃고 울다 보면 다 되는겨.
우리 당진 이화순 지부장님께서는 아주 전문가의 손길이 묻어나고 있어요.
말수는 없어도 티가 나네요. 따뜻함이 느껴지네요.
오, 자, 꽃게.
아 진짜 뭐야 뭐야 수박해도 다 알아요.
아리연이라고 합니다.
아 진짜 뭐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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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만은 깊다는 거.
꽃게! 자, 일명 능쟁이라고 보면
묵묵히 내 곁에서 지켜주는 게 최고의 사랑이에요.
되겠습니다. 저기 이 청명한 하늘, 이 좋은 날씨에서 이렇게 우리들은 어제까지 공연을 마치고 오늘은 힐링을 하고 있습니다.
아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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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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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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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뭐야 뭐야.
그러면.